자, 이번에는 unique 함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Unique. 말 그대로 참 unique합니다, 얘는. 자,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rand라는 걸 되게 많이 썼는데요. 이제 rand라는 함수는 기본적으로 그 0과 1 사이에 uniformly distributed pseudo random number라고 그랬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주사위 던지는 걸 하고 싶어요. 주사위는 이제 1부터 그 6까지의 정수값인 거죠. 자, 그걸 어떻게 할까 봤더니 한번 이렇게 해보죠. 만약에 6에다가 rand를 곱하면 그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0보다는 크고 6보다는 작겠죠. 그죠? 근데 거기다가 만약에 우리가 올림을 한다. 자, 쟤는 적어도 0보다는 큰 값이기 때문에 제일 작은 게 정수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쟤는 아무리 커도 6이 안 되죠. 그러니까 제일 큰 값은 6이 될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은 1부터 6 사이의 정수값이 이렇게 랜덤하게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번씩 던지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한번 1000번을 던져보죠. 그렇게 해서 자, 그걸 대문자 A에다가 한번 저장을 해보죠. 그러면은 그냥 rand가 아니라 1000 by 1이다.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이걸 실제로 쳐보시면 아마 순식간에 1000개가 그냥 휙 지나가죠. 그죠? 자, 얘가 값은 지금 총 1000개지만 실제로 다른 값은 몇 개인가요? 다른 값은 1부터 6까지의 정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그걸 갖다가 unique에다가 한번 넣어보세요. Unique에다가 어떤 array를 넣게 되면은 실제로 그 값이 가진 값, unique한 값만을 뽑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 보니까 이렇게 값은 1000개지만 실제로 다른 value 값은 6개밖에 안 되더라는 것을 이 unique 함수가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게 unique다. <clears throat> 그래서 좀 더 보시고 싶으시면 help unique를 해보시면은 이제 쭉 나오고요. 또 지금 쓰고 있는 거 외에도 조금 더 복잡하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이 이렇게 쭉 나오죠. 그렇죠? 그거는 뭐 각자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이 정도만 써도 사실은 충분하다. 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보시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그 built-in function을 보고 있죠. 굉장히 많았죠. 근데 그 중에서 아주 극히 일부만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다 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지금 잘 안 보는 창으로 한번 가보죠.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에 위에 이제 help가 있죠. 자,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자, 그럼 이렇게 뜨죠. help. 그 다음에 여기서 MATLAB을 한번 눌러보시고요. 자, 그럼 어딘가에 뭐 여기도 있고 functions 여기도 있죠. functions 한번 눌러보시죠. 자, 그러면은 요것들이 다 이제 built-in function인데요. 보실 수 있는 방법이 알파벳 순으로 볼 수가 있고 나름대로 어떤 grouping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알파벳 순으로 봐볼까요? 알파벳으로 보니까 이제 A부터 Z까지 쭉 있습니다. 자, 한번 쭉 한번 제가 내려볼게요. 굉장히 많은 함수들이 있죠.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학교의 site license 걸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toolbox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함수들이 다 지금 들어있는 거죠. 자, 이렇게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built-in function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들이 보니까 지금 다 소문자로 되어 있죠. 이름들이 보세요. 그죠? 많은 경우가 소문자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뭐 어떤 거는 물론 이게 대문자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것들이 다 소문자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냥 닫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굉장히 많은 built-in function이 있다. 그렇죠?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하는 함수를 찾으면은 있을 경우보다 없을 경우가 더 많더라는 거죠. 그렇죠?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우리가 Matlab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Matlab 프로그래밍 한번 보시죠. 자, MATLAB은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짠 다음에 확장자가 .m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Matlab 파일이라고 하기도 하지만은 흔히 이제 M 파일이다라고 얘기하죠. M 파일이다. Matlab 파일이라는 거죠. M 파일. 자, 그리고 앞서도 봤듯이 MATLAB은 interpreter language이기 때문에 이 executable 파일을 만들어내지 않고 바로 이 M 파일이 실행이 된다는 걸 보셨죠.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아까 그 폴더, 현재 폴더에서 제가 dir을 쳐보면 M으로 끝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다 짠 건데요. 자, 근데 이것들이 다 이제 M 파일인데 이 M 파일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function이거나 main이거나 딱 둘 중에 하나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것들은 이렇게 메인인 거는 앞에 이제 메인으로 이렇게 시작된 것도 있지만 어떤 거는 이렇지 않더라도 메인인 것도 있고요. 자, 그럼 걔네들을 어떻게 구별을 하냐면요. 한번 열어보셔야 돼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서 MATLAB에서 command에서 이제 edit이라고 치시면 edit, 에디터 창을 열어주고요. 자, 여기서 current folder에 있는 파일 중에 아무거나 한번 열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bicycle 1이라는 걸 한번 열어보죠. bicycle 1이다. 열기. 그렇죠? 자, 이거는 이제 bicycle이라 그러니까 자전거가 아니라 자동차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그 횡방향 거동을 볼 때 가장 간단한 모델, 그걸 이제 bicycle 모델이라고 부르죠. 거의 bicycle처럼 생겼죠. 앞바퀴를 하나 있는 것처럼 뒷바퀴를 하나 있는 것처럼 했기 때문에. 자, 그럼 얘는 보니까 제일 앞에가 뭘로 시작됩니까? function이라는 요 command로 시작이 되죠. 그러면 얘는 function이에요. 그래서 어떤 파일이 있을 때 그 속에 들어가서 제일 앞에 function이라는 단어로 시작되면 걔는 function이고 아니면은 메인인 거예요. 아닌 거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메인으로 시작되는 거 아무거나 한번 갖고 와 보세요. 예를 들어서 메인 뭐 qcar1이다. 자, 얘는 지금 제일 앞에를 보니까 또는 여기를 보니까 function이란 단어가 없죠. 얘는 main입니다. Main. 자, 그러면 이제 M 파일은 둘 중에 하나라 그랬죠. main 아니면은 function이다. 근데 얘네들은요, 실행하는 방법이 틀립니다. 메인 프로그램은 어떻게 실행하냐 하면은 뒤에서 .m을 빼버리고요. 바로 그 파일 이름을 치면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main qcar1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돌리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냐 하면요. 여기서 main qcar1 .m을 빼셔야 돼요. .m을 빼고 칩니다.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뭐냐면은 이제 어떤 bump를 통과할 때 수직 가속도를 지금 시뮬레이션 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거나 그 이름을 치니까 얘가 돌아갔죠. 그죠? 자, 근데 function이란 것은 이름을 친다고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뭐 제일 간단하게 하면 사인이라는 걸 보죠. 사인은 분명히 함수로 존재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사인을 이용할 땐 여기다가 어떤 각도를 이렇게 줍니다.
자, 근데 이 sine을 main처럼 이렇게 이름만 친다고 돌아갈까요? 안 돌아가죠. 그렇죠? 그래서 명백하게 구별이 되는 게 뭐냐 하면은 main은 .m을 치고 얘가 만약에 main이라면, main이 아닐 수도 있겠죠. 열어봐야 되겠죠. main이라면 이렇게 치면은 돌아간다. 그죠? 근데 function은 이름만 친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다. 필요한 인풋을 줘야 되고요. 또 아웃풋을 받아야 된다면 아웃풋에 필요한 변수 이름을 지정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렵지는 않죠. 파일 열었을 때 function으로 시작되면 function, 아니면 메인이다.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번에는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짜볼 건데요. 자, 그걸 위해서 인풋 아웃풋을 어떻게 받고 내보내는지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은 이제 바깥 세상에서 어떤 인풋을 받는 게 많죠. 그 다음에 속에서 막 계산을 한 다음에 그 결과를 이제 또 바깥 세상에다 뿌려주죠. 아웃풋으로 뿌려주죠. 그래서 이쪽이 인풋, 이쪽이 아웃풋입니다. 자, 근데 저런 인풋 데이터가 많지 않을 때는 제일 간단하게는 우리가 이제 키보드로부터 인풋을 주는 경우가 많죠. 물론 데이터가 만약에 100만 개를 줘야 된다. 이걸 키보드로 일일이 못 주죠. 그럴 때 이제 파일로 보통 주죠. 뒤에 가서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아웃풋이 그렇게 많지 않고 간단간단한 아웃풋이면은 실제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듯이 모니터에다 출력하는 게 제일 빠르다는 거죠. 이렇게 모니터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키보드를 뭐 standard input device라고도 하고 뭐 이런 건 뭐 별건 아니지만 그다음에 모니터를 우리가 standard output device라고도 얘기하죠. Output device다. 자, 어쨌거나 제일 먼저 우리가 볼 것은 키보드로 데이터를 받아들이는 법, 또 모니터에다가 아웃풋을 보내는 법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뒤에는 뭐 그냥 자, 우리가 키보드로 인풋을 받아들일 때 제일 많이 쓰는 함수는 뭐냐면은 함수 이름 자체가 input이에요. Input. 자, 어떻게 하냐 보세요. A는 input하고 따옴표 속에다가 저게 실행되면은 디스플레이 될 문장을 쳐넣습니다. 예를 들어서 type A하고 이렇게 자, 저걸 실행하면 저 따옴표 속에 들어있는 문장이 그냥 실행이 되고 기다려주죠. 그럼 사용자가 보고 아, A를 치라는 뜻이구나. 그래서 어떤 값을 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럼 그 값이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type A라고 해서 A로 들어간 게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어떤 문장을 쓰든지 간에 다 그 문장이 그냥 실행될 뿐이고 실제로 들어가는 거는 요 변수 이름 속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똑같이 하시고요. 따옴표 속에 우리가 backslash n을 넣게 되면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줄을 바꾸라는 뜻이에요. 자, backslash n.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은 이게 원화 사인으로 나오는 분도 계실 거예요. Backslash가 아니라. 그건 폰트에 따라 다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1은 yes고 또 backslash n, 0은 no고 또 backslash n. 자, 지금 줄 바꾸기를 제가 세 번을 하고 있는 거죠. Backslash n. 자, 이거를 엔터를 한번 쳐보세요. 아, 그랬더니 저렇게 되는구나. 그죠? 그래서 줄을 바꿀 때마다 backslash n 줄 바꿨고, 또 backslash n 줄 바꿨고, 또 backslash n 줄 바꿨고. 그럼 이제 사용자가 보고 아, 내가 yes면은 1을 치고 no면은 0을 치면 되겠구나. 아마 그렇게 이해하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값을 이렇게 치겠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자, 근데 특이한 것은 뭐냐면 이 backslash n이 따로 따옴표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따옴표 속에 있다는 게 좀 특이하죠. 따옴표 속에 문자의 일부로 있는데 얘는 문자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특수한 어떤 심볼이다. 줄을 바꿔라 하는 것이다. 근데 걔는 반드시 따옴표 속에 존재를 해야 된다. 그죠? 이 점이 좀 특이한 점이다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위에로 다시 가셔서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우리가 저기다가 숫자가 아니라 한번 문자를 넣어보죠. 애플을 넣어보죠. 그래서 애플. 자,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문자는요, 반드시 따옴표 속에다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MATLAB이 어떻게든지 알았어요. 그래서 따옴표 속에다가 애플을 넣어주니까 그제서야 아, 문자로서 애플 하고 받아들이더라. 자, 근데 이제 MATLAB을 모르는 분들은 야, 저거 따옴표를 해야 되는지 모를 거 아니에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인풋에다가 두 번째 인풋으로 뭘 해주냐면은 따옴표 S 따옴표를 합니다. 이건 어떤 뜻이냐면은 문자를 받아들일 때 따옴표 쓰지 말고 받아들여줘라, 그런 뜻을 나타낸다는 거죠. 자, 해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는 따옴표 없이 넣어보세요. 이렇게.
그랬더니 아까랑 똑같이 애플이라는 문자가 들어가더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간단간단한 데이터를 키보드로부터 받을 때는 제일 쓰기 좋은 게 요 input이라는 함수다. 그리고 거기에서는 요 backslash n을 따옴표 속에다 넣게 되면은 줄 바꾸기를 나타낸다. 아주 간단하죠. 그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아웃풋을 모니터에다 내보내는 방법. 자, x의 어떤 값이 결과가 들어있다고 해보죠. 사실 제일 간단한 방법은 그냥 이거예요. 변수 치면 보여주죠. 근데 이제 좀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뭐냐면 꼭 이거를 달고 다녀요. 이거를. 그냥 속에 내용물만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꼭 뭐는 뭐는을 달고 다닌다. 자, 내용물만 보여줄 때는요, disp에다 넣어주세요. 그걸 이렇게. 좋죠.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주고 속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만 보여주더라. 그게 disp다. 자, 예를 들어서 s에다가 hello를 넣고요. 문자죠. 이거를 disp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안 해주고 hello라는 거 알맹이만 쏙 보여준다는 거죠. 아니면 이거를 굳이 이렇게 s를 거치지 않고 막바로 넣어도 상관이 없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똑같은 거죠. 그죠? 이렇게 저렇게 된다. 자, 그럼 우리가 앞에서 한참 앞인데 <clears throat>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위에 화살표를 한 100번을 칠까요? <laughs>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앞에 몇 글자를 쳐라. 아마 저는 이랬던 것 같아요. 네모가로 하고요. 띄기 했고 N, ANS 어쩌고 이 정도만 쳐볼게요. 위에 화살표. 자, 여러분 찾아지나요? <laughs> 어쩌면 여러분은 띄어쓰기를 안 해서 못 찾을 수도 있습니다. 자, 띄어쓰기를 했으면은 이렇게 해서 찾았습니다. 자, 이거 기억나시죠? 자, 이건 뭐였냐면은 이제 i라는 값에 어떤 뭐 결과가 들어있을 때 그냥 허접하게 i 보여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야, 굳이 그러지 말고 여기다 이렇게 좀 이렇게 해보자. 근데 여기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게 이게 또 ans equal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죠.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나요? 저 녀석을 통째로 disp에 집어넣자. 이렇게. 그랬더니 그 속에 알맹이만 쏙 보여준다는 거죠. 그죠? 훨씬 더 우리가 깨끗하게 보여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이거죠. 간단간단한 인풋은 input이라는 함수를 이용하고 간단간단한 아웃풋은 그냥 변수 이름 쳐도 되는데 좀 이런 게 좀 허접하면 disp를 써라. 이렇게. 그죠? 이렇게 봤습니다.